안녕하십니까. 2022년 4월 17일 일요일 프로토 5게임 모아봤습니다. J리그 4경기와 K리그2 1경기 이렇게 해서 5경기 모아본 것입니다. 그럼 방송에 앞서서 어제 우리 프로젝트 진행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두 조합 세 폴더씩 이렇게 나눠 갔죠. 그래서 A 조합이 당첨이 됐습니다. 17.7배짜리가 들어와서 이익이 생겼습니다. 자, 수익이 생긴 거를 합쳐보니까 우리가 자본금 10만원 갖고 했고, 어제 수익금 17만 7천원을 더해서 28만 7천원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28만 7천원. 그럼 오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거 5경기 모아봤는데, 실상 두 폴더를 찾아서 어차피 이긴 거 배팅을 좀 높여가지고 집중을 해서 거기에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제가 많은 시간 할애해서 분석하고 찾아보고 복기도 해보고 했는데 진짜 두 폴더 찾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요 5폴더 그냥 올려본 것입니다. 제가 그나마 항시 무를 2개 찾는 입장이다 보니까 제일 나름대로 좋아 보인 것은 감바 오사카 대 쇼난이 가장 무에 근접한 게 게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단통 무로 간 것입니다. 그리고 사간도스 시미즈도 승하고 무가 다 보여요. 이렇게 두 폴더가 보이는 것은 사실은 두 폴더 양방으로 가게 되면은 물론 이득 볼 때도 있지만 폴더 수가 많아질 때는 절대 이게 이득을 본다고 할 수가 없어요. 구멍수가 넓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난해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경기 이와타 대 삼프히로는 객관적인 전력은 삼프히로가 앞서 있죠. 이와타는 하위팀이고 삼프히로는 그래도 중위권 팀, 중상위권 팀인데 요거 일반 패가 정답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제 우리가 승무패에 들어간 토트넘 대 브라이턴 경기를 보셨죠. 토트넘이 4연승을 하고 다득점으로 4연승을 했습니다만 홈에서 브라이턴한테 진다고 생각하신 분들 없습니다. 승무패의 97%가 승무 사이드로 갔고 승으로 무려 약 90% 가까이가 갔기 때문에 브라이턴이 골을 넣어서 이길 거리라고 생각하신 분은 약 3% 정도뿐이 안 됩니다. 그렇듯이 요 경기는 제가 왜 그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산프히로가 지금 리그에서 3연승과 컵대회 승하고 4연승 중입니다. 지금 토트넘과 같이 5연승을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런 의문 부호가 생겨가지고 요거를 딱 부러지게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판단한 기준은 3%가 이기어도 한 골차 승부면은 핸디무가 제일 적당할 것 같은데 이 답을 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3% 패로 이렇게 묶어 놓은 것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자, 그리고 가시와 교토 상가도 가시와가 앞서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승을 이렇게 다 갔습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무가 좀 보이는 관계로 이것도 정답지를 이렇게 두 폴더로 묶기가 상당히 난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안 묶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K리그2 부산 아이파크 대 서울 이랜드 경기, 요거는 제가 판단할 때는 저번에도 이랜드가 좋다고 말씀드렸지만 이랜드가 그 경기를 보시면은 대전하고 할 때 이랜드하고 무승부 제가 봤습니다. 그때. 근데 이랜드가 골을 못 넣어요. 골을. 선수가 없더라고요. 선수가. 이때 대전도, 이때도 대전이 자책골을 넣어서 1점이 생긴 거지 실질적으로 골을 넣은 건 없습니다. 그렇듯이 지금 5경기를 치르는데 한 골뿐이 들어간 게 없어요. 그렇듯이 공격력이 너무 무뎌져 갖고 할 수 있는 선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것 또한 일반 무와 서울 이랜드가 설사 이긴다 해도 햄무가 정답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나눠 놓은 것입니다. 이 나눈 이유는 물론 부산 아이파크 대 서울 이랜드 생무를 해서 이것 또한 이렇게 두 조합으로 가면 좋겠지만 또 그렇게 가기도 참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두 조합으로 나눠 간 것입니다. 그렇듯이 오늘은 두 폴더로 집중을 못하고 이렇게 5게임을 모아서 조합마다 4폴더씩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4폴더씩. 폴더 수가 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공부한 거 베팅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우리 소액으로 베팅을 하려 합니다. 그래서 요 프로젝트 진행하는 거에서 여기서 지금 28만 7천원인데 세 조합에 각 만원씩 한 3만원을 차출해 가지고 오늘 게임 진행하는 걸로 결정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 만원, 이렇게 만원, 이렇게 만원 부디 맞기를 기대하며 마저만 준다면은 수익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시 건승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어제 올려드린 해외 축구는 전체가 다 좀 어그러졌어요. 공부가 잘못된 것도 있지만 나름대로 그게 좀 어찌됐든 결과물이 안 좋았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저는 사실 프로젝트를 잘 운영을 해서 이걸로 수익을 창출해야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승무패, 승일패는 로또입니다. 그거는 소액으로 레저로 즐기시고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프로토를 좀 많이 하는 편이라 프로토가 그나마 좀 낫다고 판단됩니다. 나름대로. 그래서 이 프로젝트 진행하는 거 오늘 이렇게 세 조합으로 4폴더씩 묶어서 만원씩 가는 걸로 최종적으로 결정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님들 항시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라고 오늘 일요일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해외 축구 그것 또한 제가 시간이 나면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감사합니다.